제가 오늘 착장이 조금 남다르죠? 제가 원래 중국에 오면 이런 자켓이 아니고 굉장히 편한 옷을 입고 다니는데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어떤 날이냐? 저희가 중국 물류회사와 엠오유를 체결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중국 사무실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네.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 알, 사, 화이팅!
이 <laughs> 저희 중국 사무실에 왔습니다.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만큼이었어요. 디비엘 <laughs> 디비엘 스튜디오 쪽으로 물류 문의를 주시면은 사무실에도 한 번씩 방문해 주실 거고, 아마 소싱 투어로 오시면 이쪽으로 오셔갖고 대표님도 만나 뵙고 여기 직원분들도 아마 보게 되실 거예요. 사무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계신 분들이 무역팀이에요. 무역팀이 어떤 일을 하는 거냐면 저희가 이제 시장 조사를 나왔을 때 가이드도 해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한국에서 발주서를 드리면 최고의 조건으로 이제 찾아서 이제 물건들을 서칭도 해주시고 무역 업무를 도와주시는 팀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여기는 이제 물류팀, 에이전시 업뿐만 아니라 무역까지 한 번에 원스톱으로 하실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거거든요. 인천에도 포워딩 사무실이 따로 있습니다. 직접 운영을 하시고 있기 때문에 네, 훨씬 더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 여기는 박스 패키지 뒤에 보이시죠? 네, 방산시장에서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패키지 돼 있는 거. 그냥 일반 종이 지류 박스부터 사바리까지 쇼핑백 이런 제품들을 직접 공장에서 제조를 하시고 내수에 일육팔팔이나 타오바오에도 판매를 직접 하고 계세요. 이게 뭐냐? 이 말은 화주가 된다면 우리가 물건을 가지고 갈 때 repackaging custom이 아주 용이하게 가능하다는 말이겠죠? 가능하시죠, 대표님?
네, 수량이 소량이라도 상관없이 제가 패키지 원하시는 대로 교체해서 재포장까지 다 해서 뭐 가능합니다.
네. 네.
그럼.
아, 이게 진짜 큰 장점이거든요.
예.
사실 요즘에 아이템들이야 다 중국에서 수입하는 게 제조하는 거 아닌 이상 다 거기서 거긴데, 패키지를 한번 이렇게 바꿔가시고 커스텀해 가시면 국내에서 판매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예, 예. 예. 네.
단가 좀 협의 출하해 봐달라고 했는데 쉽지 않으셨을 텐데
사줬어요. 아닙니다. 사주면 있어요, 무조건. <laughs>
<laughs> 술이 덜 깨신 것 같아요. <laughs> 똑같으면 이제 그 원청 공장 찾아서 그냥 확인하시는 거네요.
네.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직공장하고 직거래 할 수 있고, 뭐 중간 업체를 빼고 하면 이 단가도 더 싸게 맞출 수 있고, 이런 업체를 뭐 세 군데는 견적, 품질 다 비교하고, 그리고 뭐 재고 현황 비교하고, 제가 최종 구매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음, 네. 네. 음, 네. 아, 왔습니다. 아, 이게 참 화면으로 딱 보시니까 이게 규모에 대한 현실감이 잘 안 느껴지실 건데 어마어마합니다.
짠. 엄청 커요. 엄청 큰데 체감이 안 돼요. 여기서 한 백 미터 달리기 해도 될 것 같아. 저까지. <laughs> 검수하는 인원이 지금 엄청 많네요. 검수 포장하시는 분만 해도 지금 그냥 언뜻 봐도 한 스무 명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네, 보통 스무 명에서 삼십 명 사이로 저희가 뭐 일이 바쁠 때는 한 삼십 명씩 고용하고 있고, 뭐 일반적일 때는 한 이십 명 정도.
네. 네. 음.
이렇게 포장하고 있는 이건 지금 다이소에 납품하는 거예요. 다이소 가면 이 제품 있어요. 포장기.
아, 다이소에 납품하는 거예요?
네, 한국에 씨유마트 편의점 있잖아요.
네.
들어가는 와인 오픈을 이렇게 다 포장해가지고
아, 장난 아닌데? 씨유부터 다이소까지. <laughs> 한국 다 드실 생각이십니까? <laughs>
압축을 해주는 거예요.
아, 압축기계.
이렇게 찍어서 이거 압축을 하거든요, 저희가.
아, 인형을 이렇게.
압축을 해서 부피를 줄이고 이 택배 봉투까지 다 해서 넣어서 바코드까지 붙여서 한국에서는, 예, 한국에서 여기라 송장 번호만 붙이면 바로 택배를 발송하면 되거든요.
음. 아, 이 바코드까지 다. 네. 어.
한국에서 인건비 들여서 포장을 다시 할 필요가 없이 저희가 다 해서 이렇게 박스에 딱 넣어서 보내거든요.
네. 아, 그럼 쿠팡 입고용 바코드 다 해주시는 것 같아요.
다 해줘요. 이게 나중에 쿠팡에 이 바코드 딱 붙이잖아요.
아, 아.
박스에 딱 넣어서 수량 딱 체크해서 이, 예, 한국의 그 화주분들이는 바로 쿠팡 창고로, 예.
음. 네. 음, 좋다.
팔레트만 다시 짜서 한국 하면 되거든요.
네. 너무 좋네요. 논스톱 시스템이다. 어,
대부분이 다 이 쿠팡에 들어가는 제품들이 많아요.
맞아요. 요즘에 다 쿠팡이 대세다 보니까 쿠팡에 들어가는 작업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들어온 물건 그대로 그냥 보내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씩 검수를 다 하세요. 하시고 오피피도 새 걸로 또 갈아주시고 이렇게 수량이랑 확인해서 놓고 계시는 거예요. 마킹 번호 보이시죠? 육십삼 보이죠? 여기 육십삼. 굉장히 포장이 엄청 깔끔하게 들어와요. 마킹 번호당 제품 하나씩 이렇게 다 분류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한국에서 받으셨을 때 굉장히 깔끔하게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무역팀에서는 그냥 화주 물건이 도착했을 때 그냥 검수 파트로 넘기기보다는 직접 오셔갖고 다 보시네요.
네. 네. 그렇죠.
확인을 하고 이제 검수팀으로 넘기는 거네요.
네, 그렇죠.
아, 이게 시스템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화주님들한테는 불량률도 줄일 수도 있고, 그죠? 보시면서 불량률 체크해 주시고, 뭐 박스갈이라든지 그런 거 필요한 부분들.
그렇죠.
박스다리는 기본으로 다 해줘요.
<laughs> 네.
담당자들이 이제 어, 담당하는 제품에 대해서 잘 알아야만이 이제 포장 검수팀의 지시를 잘.
음, 직접 눈으로 담당자가 확인을 해서 네, 필요한 부분을 검수팀에 요청을 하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내려갈게요.
이제 사무실이 가운데 있고, 아, 되게 이 무역 창고가 뭐 동쪽으로, 물류 창고로 서쪽으로 각각 오 분 거리 정도.
네. 음. 음. 진짜 이후에 계속 건물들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파트도 새로 다 짓고 재개발을 계속하는 것 같네요.
네, 하고 있어요. 아파트 값이 엄청 비싸요. 이유가. 네, 도시 규모에 대비했을 때는.
이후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가 어느 정도예요? <laughs>
음, 한국 돈으로 뭐 십오억, 십육억 정도 하는 아파트들이 꽤 많아요. 네.
와, 십오억, 십육억이요?
네. 중국 돈으로 한 칠백만, 팔백만? 컨테이너 여기다가 제가 세대를 대고 있어요.
네.
컨테이너 자기 편의를 위해서 여기다 이렇게 창고를 만들어요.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한 동, 두 동, 세 동, 네 동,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
전부 다예요. 그래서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그 무역 창고로 여러분들이 발주를 하시면 그쪽으로 물건이 일 차적으로 입고가 돼서 거기서 검수 작업이 끝나면 이쪽으로 보내져서 여기서 이제 컨테이너를 짜서 한국으로 출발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모든 환경과 인프라가 굉장히 시스템적으로 깔끔하게 잘 짜져 있어요. 규모도 있고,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예, 발주를 해주시면 저희가 책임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중국을 왔다 갔다 한 지가 이제 십 년이 다 돼가는 건데요. 십 년이 좀 넘었네요, 벌써. 많은 대행업체들과 일을 해봤었는데 저희가 엠오유까지 체결하는 걸 보면 제가 얼마나 가리고 가리고 가려내서 옥석을 찾아냈는지 아시겠죠? 규모도 그렇고 시스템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예, 추천을 드릴 수 있는 회사라서 저희가 엠오유를 체결을 했고 공식적으로 DBL 스튜디오의 물류를 담당해 주시게 되었습니다. 중국 이유에 거점을 두고 있고요. 물류회사 기반이에요. 포워딩 기반으로 되어 있고 거기에 에이전시 업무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인천 송도에도 저희가 포워딩 직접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중국 수입에 있어서 원스톱으로 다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가 될 거라고 장담을 합니다. 업무 속도라든지 정확성, 검수, 패킹 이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직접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 엠오유 체결을 통해서 저희 DBL 스튜디오의 물류 시스템까지 적용이 돼서 더 외향적 확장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대행업체가 조금 마음에 안 드신다거나 이제 새로운 곳을 찾는 분들께서는 저희 DBL 스튜디오 안에 있는 물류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저희 돈블링 스튜디오랑, 어, 중국 협력을 맡게 된 에이치비무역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년간 이후에 한 이십 년 동안 있으면서 한 발 한 발씩 노력해서 만들어 온 회사이기도 하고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뭐 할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저희는 항상 열심히 하는 회사입니다. 믿고 오십시오. 믿고 오시게 되면 저희가 여러분들이 중국을 다니면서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중국을 다시 보여드릴 그런 각오로 뭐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